우리가 현재 배우는 한국사는 일제시대 일본인이 조선인을 위해서 만들어준 그 역사 그대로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동일합니다. 과연 일제는 우리의 역사를 왜곡을 했을까요? 안 했을까요? 했다면 고려시대를 왜곡했을까요? 아니면 고구려백제 신라의 역사를 왜곡했을까요? 이상하게도 조선시대 초기 기록된 원본이 완질로 남아있는 이 고려사는 이 년 전에 가까스로 국보도 아닌 보물로 지정됐습니다. 또 우리 국사편찬위원회 데이터 서버에 들어가면 이 고려사의 지역명에 대한 각주들이 거의 해석들이 거의 달려있지 않습니다. 이 삼국사기 역시 이천십팔 년에 가까스로 국보로 지정이 됐습니다. 하지만 우리 사학계에서는 이 삼국사기를 굉장히 홀대하고 있죠. 과연 이 고려사와 삼국사기 원본에는 어떠한 내용이 담겨져 있고 또 이 수많은 지역명들이 가리키고 있는 곳이 어디길래 이렇게 우리나라의 정통 사서들을 이 사학계에서는 무시하고 참조하지 않는 걸까요? 자, 오늘은 고려 거란 전쟁, 그 전투의 중심지가 어딘지 이 고려사 원본을 통해서 또한 우리가 현재 배우는 한국사, 일제가 만들어준 그 한국사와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이 고려사에는 수백 개의 지역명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현재도 다 중국의 북경 중심, 고려영이 현존하는 그 북경 중심에 거의 다 존재를 하고 있는데요. 이 청나라 때, 그러니까 중국의 마지막 왕조 청나라 때의 대청광여도에도 고려사의 스물여덟 개의 지역명들이 유일하게 그 위치 그대로 단독으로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전에 영상에서 보여드렸듯 이렇게 대청광여도에 이렇게 북경과 산동반도 또 요녕성 중심으로 고려의 본토가 기록되어 있어요. 한반도에는 거의 존재하지 않는 지역명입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이 고려사의 기록에 따라서 이 하북성, 그러니까 북경 중심과 또한 일본의 쓰다 소키치가 천리장성으로 비정한 현재 천리장성이 남아있지도 않는 그 북한의 그 지역, 그 지역과 비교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제 거란이 고려를 공격하러 올 때 이 용주, 철주, 통주, 곽주, 귀주, 안주, 숙주, 안의진 이렇게 전투 지역명을 걸치면서 또 이 지역에 성을 쌓으면서 방어하고 공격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고려사에 나오죠.
현재 지금 북경 중심의 하북성에도 그대로 존재하고 있고요. 또 쓰다소키치 일제시대 때 어, 지정해준 이 위치에도 가상의 지역명들로 해서 어, 존재하고 있다고 합니다. 자, 압록강도 동일한 위치에 흐르는데요. 이 압록강도 보시면 하북성에도 있습니다. 한강도 가로로 흐르죠. 한강이 가로로 흐르는데 동쪽을 강동구라고 하고요. 서쪽을 강서구라고 합니다. 이 하북성의 압록강도 가로로 흐릅니다. 자, 전투지역명 중에 통주가 가장 중요합니다. 이 통주를 걸쳐서 개경으로 들어가는데요, 여러분. 자, 통주의 위치. 자, 우리 한반도에 그려놓은 이 위치들을 보면 좀 이상한 점이 뭐냐면요. 자, 용주, 철주, 통주, 곽주, 귀주, 안희진을 통해서 숙주로 들어가서 서경을 점령을 하면 개경까지는 성이 없어요. 희한하죠. 또한 자, 우측으로 돌아서 뒤로 공격을 하면 서경과 개경이 바로 뚫립니다. 하지만 하북성을 잘 보세요, 여러분. 자, 압록강을 넘어서 또 태행산맥을 넘어가면 이 용주, 또 곽주, 그 다음에 이 평야지역, 숙주, 철주, 안주, 구주, 통주를 지나면 개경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고려사에 나와 있는 이 전투지역명 선주, 자주, 박주, 정주, 이 조양 다 존재를 하죠. 지금 현재 일제시대 때 만들어진 한국사의 지역명 선주, 자주, 박주, 정주, 조양은 어디에 있을까요? 또한 서희의 담판, 또 안문관에서 하공진이 압록강 구당사를 하죠. 안문관 그대로 존재합니다. 이 지금 현재 배우는 우리가 배우는 한국사에서는 안문을 어디로 보고 있을까요? 비정을 해놓진 않았네요. 자, 서경과 개경, 고려 현종 때 공격을 받아서 함락이 됩니다. 자, 현종은 강남으로 도망을 가서 나주로 피난을 가죠. 자, 거란이 고려의 황제, 고려의 왕은 어디로 도망갔냐 했을 때 강남으로 도망갔는데 그곳은 너무 멀어서 지리를 알 수가 없다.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과연 중세시대 강남이 어디였을까요? 여러분, 한강 이남을 강남으로 했을까요? 정말? 현재 양자강 아래 나주 존재하죠. 기춘이란 곳. 그리고 또 현종이 도망갔던 그 위치 그대로 광주부터 들리는 위치가 그대로 거의 다 존재합니다. 과연 멀어서 거란이 추격을 포기했던 강남은 어디였을까요? 강남과 나주, 과연 한반도였을까요?
도대체 왜 아직도 이 고려의 본토라고 알려진 이 하북성 지역 그리고 양자강 북부 남부에 모두 이천 년부터 고구려 백제 신라 또 고려의 지역명들이 아직도 수백 개가 현존하는 걸까요? 도대체 왜 이성계의 조선은 고려의 국명을 이어받지 않고 조선이라고 칭하면서 명나라의 제후국으로 건국을 했을까요? 왜 고려의 왕족들을 그렇게 살해를 했을까요? 왜 우리는 아직도 고려, 코리안으로 불리고 있을까요? 치우천황의 구리국부터 고구려를 계승하며 발해, 고려, 이어지는 정통성을 갖고 우리의 혼을 지배하는 그 고려라는 단어. 과연 고려의 본토, 지리적 관점, 전략적 위치로 봤을 때 어디로 보십니까? 여러분은 이 한존하는 이 수백 개의 고구려 백제 신라, 고려의 지역명들, 삼국사기와 고려사가 일치하는 이 지역명들과 또 한반도에 남겨져 있는 예전에는 사용했으나 지금은 거의 사용하지 않는다는 이 가상의 지역명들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상식적인 댓글 한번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고구려와 고려 역사를 지우기 위해서 안달난 중국인들, 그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과연 우리는 고려의 역사를 계승할 자격이 있을까요? 책 보고 있습니다.